자, 우강 5강. 야, 이건 진짜 원래 우강이 좀 즉흥적으로 좀 수업을 많이 준비했잖아요. 오늘도 완전 100% 즉흥인데 요거는 즉흥으로 하기 좀 어려운 소재긴 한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강 5강은 개인기. 이제 1강부터 4강까지를 마스터했어. 내가 여태까지 알려준 게 뭐냐면 1강부터 4강까지는 주도권 잡기 그런 거야. 대화에서 그렇게 크게 벗어나지 않고 어느 정도 내가 위치를 잡는 거, 그런 걸 알려줬단 말이야. 5강에서는 내가 주도권을 가져왔어. 내가 어느 정도의 대화의 주체가 됐어. 그때 뭔가 부담이 되잖아. 나에 대한 기대치가 많이 높아졌잖아. 그때 뭔가 터트려 줄 수 있는 게 뭘까? 개인기죠. 뭐 1부터 5 뭐 그렇게 쭉 알려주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거 먼저 알려주고 시작할게. 욕심 부리지 않는 거야. 4강 썰강 때 내가 했던 말인데 실수로 편집했더라고. 내가 분위기를 어느 정도 주도했고 엄청 재밌게 끌고 갔어. 막 아, 하나만 더 해줘, 혹은 더 웃겨줘, 뭐 계속 요청이 올 거란 말이야. 그럼 어느 정도 내가 아, 이 정도까지 여기가 딱 절정이다 싶을 때 끊어야 돼. 더 해주면 안 돼. 이거는 셰익스피어도 말한 거야. 고대 셰익스피어도 알고 있는 기본 중에 기본이야. 어느 정도 일정 이상을 더 가려고 하면 안 돼요. 막 내가 썰을 풀다가 너무 막 극단적으로 갔어. 너무 진짜 초극단적인 상황에서 어떻게 됐어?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 됐어 라고 끝까지 다 말할 필요가 없다고. 그냥 탁 끊는 거야. 과감하게 끊으세요. 자, 일단 제일 중요한 거 먼저 말했고, 개인기 종류부터 일단 알아볼까? 1번 성대모사, 목소리 따라하기. 그냥 모사라고 할게요. 자, 1번 묘사, 귀 움직이기 같은 특이한 행동을 뭐라고 하면 되지? 장기라고 할게요. 그냥 묘사, 장기, 춤이나 노래 뭐 이 정도 있겠네요. 일단 묘사나 춤, 노래는 어느 정도 연습이 필요하잖아. 장기로 먼저 가보자고. 아, 이거는 좀 웃기긴 한데 귀 움직이기라고 했잖아. 귀 움직일 줄 모르는 사람 진짜 많거든? 뭐 선택받은 몇 명만 진화하지 못한 사람은 귀 움직일 수 있다고 그러잖아. 아니에요. 그냥 움직일 줄 모르는 거예요. 그냥 귀 움직이죠. 이게 귀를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귀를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진짜 귀를 움직일 수 있는 사람도 있긴 있어요. 나는 귀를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니야. 여기 뒤에 여기 근육에 힘을 주는 거야. 여기에 힘을 주고 있어서 귀가 따라 움직이는 거야. 여기 뒤통수에 힘을 줄 수 있어요. 자, 뒤통수에 힘을 못 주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아요. 누가 내 뒤를 진짜 세게 엄청 세게 때리려고 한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긴장이 딱 된단 말이야. 그거를 반복해서 쥐었다 폈다 해보세요. 그럼 귀 움직이죠? 한번 해봐. 많은 사람들이 귀 자체로 움직이려고 그래요. 아, 맞아. 머리가죽 전체가 움직여요. 근데 이제 나 귀 움직이게 할 수 있어 하고 귀 봐 한 다음에 여러분 귀만 본단 말이야. 귀가 움직이니까 오, 귀 움직이네? 신기하네? 이런다고. 초간단하게 개인기 하나 배웠죠? 자, 0.3초 만에 개인기 하나 배우셨죠? 전세계 모든 사람이 귀를 움직일 수 있어요. 근데 본인이 모르는 것 뿐이야. 자, 순식간에 지금 5초 만에 귀 움직이기 배웠죠? 자, 신체적인 것들, 신체적인 장기를 한번 해봅시다. 눈썹 움직이기.
눈썹 한쪽만 올리기. 자, 눈썹 한쪽만 올리기. 똑같은 거예요. 똑같이 페이크예요. 그 다니엘 헤니가 자주 하는 거 있죠? 이거 한쪽만 어떻게 하냐? 눈썹 한쪽만 올리기. 이거 굉장히 사람들이 오 할 수 있는 건데, 자, 실제로는 한쪽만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보세요. 자, 한쪽만 움직인 것 같았지만 지금 보면 하는 순간 내가 여기를 내렸죠. 내리면서 위로 같이 올렸죠. 여기에 힘을 주세요. 이마 주름을 끝까지 올린다 생각해. 그냥 이마 주름만 올린다 생각해. 눈썹이 올라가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냥 내가 이마가 올라간 거거든? 이마는, 눈썹은 한쪽만 올리는 사람이 거의 불가능해. 근데 이마는 한쪽만 올리는 게 다 가능하거든? 이거 근육은 따로따로 움직여. 좌뇌 우뇌가 따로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쪽 근육만 올려. 그러면 눈썹 하나만 올려볼게 하고 이러면 돼요. 근데 자연스럽게 이제 눈썹만 올리는 건 다르게 근육이 막 비틀어지죠. 이거 올리면 여기가 내려가죠. 근데 사람들한테 눈썹 한쪽만 올리는 건 된다 한 다음에 이러면 오 한다고요. 자, 개인기 두 개 배웠죠? 순식간에 지금 개인기가 두 개가 생겼어요. <laughs> 그리고 자기가 털이 많으면 이것도 돼요. 털 세우기. 아, 안 보이네. 근육 여기만 쓰면 밑에 말고 밑에 힘 하나도 안 주고 여기 위에만 힘을 주면 털이 서요. 이런 걸로 <laughs> 쓸데없는 신체적 페이크로 장기로 쓸 수 있어요. 털이 많으면. 다리도 돼. 다리도. 자, 개 쓸데없는 거 배웠죠? <laughs> 쓸데없는 거. 콧구멍 한쪽만 벌렁거리기. 자, 누구나 할 수 있죠. 이거를 콧구멍 한쪽만 벌렁거리면 누구나 할 수 있죠. 이거 누가 못해 하죠. 콧구멍으로 웨이브 한다. <laughs> 자, 힘을 왼쪽 오른쪽 계속 하면은 약간 웨이브 하는 것처럼 보여요. 또 하나 알려줄게. 자, 누구든지 할 수 있는데 잘 모르는 거. 아, 이거 좀 추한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이런 거. 나 손 엄청 복잡하게 꼴 수 있어. 이런 다음에 이러는 거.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 뭐야 하고 따라해본단 말이에요. 엄청 복잡하잖아요, 보기에. 겉보기 엄청 복잡하잖아요. 오, 뭐야, 어떻게 했어? 이런다고. 엄청 쉬운 거야. 이것도 페이크야. 어떻게 하는 거냐면, 손을 이렇게 해서 두 개를 교차해. 교차한 다음에, 엄지손가락 두 개를 이 빈 공간에 넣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빈 공간에 넣어. 손 모양 나 엄청 복잡하게 할 수 있어. 한 다음에 이렇게 해봐. 그러면 사람들이 막 따라오고 막, 오, 어떻게 했어? 이런다고. 별거 아니에요. <laughs> 별거 아니에요. 이거 두 개 끼워서, 끼우고, 손가락 이렇게 두 개 아무데나, 엄지손가락 아무데나 복잡해 보이는 곳에 넣으세요. 손가락으로 할 수 있는 거, 쓸데없는 거.
이런 거 있잖아. 손가락 웨이브 하는 거. 어그로 끌기 좋아요. 내가 굳이 장기가 아니어도 너 이거 할 수 있어 이러면서 이거 내가 꿀팁 알려줄게. 손을 최대한 뒤로 펴. 뒤로 핀 다음에 그냥 하나씩 접는 거야. 손가락 최대한 뒤로 핀 다음에 하나씩 접어. 그러면은 유연해 보여. 이러면 유연해 보여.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봐. 하나씩 접는다 생각해봐. 되게 부드러워 보여. 와, 너 유연하다. 너 되게 부드럽게 잘 된다 이런다고. 자, 벌써 페이크 장기 몇 개 배웠냐? 와, 진짜 너무 많이 가르쳐줬는데? 여러분, 장기 5개나 생겼어요. 또 알려줘. 이거 할 줄 알아? 스냅? 할 줄 알지? 자, 스냅으로 페이크. 자, 나는 이걸로 쳤지만 마치 내가 이렇게 한 것처럼, 이렇게 한 것처럼 손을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손을 이렇게 해서 실제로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한 다음에 손가락 한 개로 튕긴 것처럼. 이거 되게 되게 신기해. <laughs> 어? 어떻게 했어? 이런다고. 나는 이게 중지잖아. 이게 중지고 이게 검지잖아. 너 이거 할 줄 알아? 하면 이렇게 보여주지 말고, 이걸 보여주지 말고 너 이거 할 줄 알아? 하면은 이것만 본다고. 결과만 본다고. 와, 얘 검지로 튕길 줄 아네? 따라서 하면 이런단 말이야. 되냐? 안 되지 당연히. 검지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너 이거 되냐? 하면서 들자마자 바로 이거 하세요. 자, 장기가 벌써 6개가 생겼어요. 자, 또 뭐 흔히 할 수 있는 거 있죠? 자, 여러분 할 줄 알죠? 근데 요새 <laughs> 잘 몰라요 이거. <laughs> 아, 나 깜짝 놀랐어. 이거 최근에 밖에서 해봤거든? 이거 모르는 사람 되게 많더라? 애들한테 이거 좀 진짜 좋아요. 야, 너 걸어봐. 이거 여기 맞춰갖고 이거 하면 좋아요. 자, 알려줄게요. 자, 공간을 두 개를 만들어. 공간을 두 개 만든 다음에 진공 상태로 폭파시키는 거야, 순간적으로. 이렇게 손 틈을 만든 다음에 갑자기 꾹 누르는 거야. 이 공간 안에 공기를 가둬. 그 다음에 꽉 누르는 거야, 순간적으로. 어려우면 그냥 이렇게만 해도 돼. 어려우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만 해도 소리 납니다. 오늘 한 40개 배워가겠네? <laughs> 동시에 다 한다 생각해봐. 자, 나 귀 움직일 수 있어. 봐봐, 귀 움직이지? 그럼 귀 움직였어. 와, 너 귀 움직이네? 눈썹도 하나 들 수 있어. 와, 눈썹도 드네? 너 이거 할 줄 아냐? <laughs> 오! 오! 이러면서 <laughs> 털 세울 수 있어. 털 세웠어. 우와! <laughs> 너 손 이렇게 할 수 있어? 와, 손이 뭐야? 손 어떻게 했어? 이러고. 너 이것도 못해? 손 부드럽게 이렇게 하는 거 못해? 와, 너 손 유연하다. 그럼 이것도 신기해? <laughs> 와! 자, 제가 지금 알려준 거 한 번에 쭉 하니까 엄청 신기한 장기 됐죠? <laughs> 와, 이거 대박이네 이러는. 장기 벌써 하나 완성했어. 엄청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들 여러 개 붙여서 이렇게 하면 신기합니다. 나중에는 뭐 이런 것도 해. 뿅, 뭐 이런 거 해. <laughs> 장기 아무거나 해봐. 저 신기한 거 할 수 있어요. 귀 움직일 수 있고 눈썹 움직일 수 있고 막 쭉쭉쭉쭉쭉쭉 했어요. 야, 이거, 야, 얘 신기한 놈이네. <laughs> 그렇게 된다고. 만약에 그거 할 수 있더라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도 나는 여러 개를 보여주니까 와, 이렇게 된다고. 마술 배우면 더 좋지. 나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마술 같은 거 있으면 좋지. 그런 거는 좀 배우기 좀 그렇잖아. 이런 것만 해도 충분히 잘 됩니다. 자, 정말 간단한 방법으로 오, 했어. 와, 얘 끼가 많은 친구네. 이런 이미지 줬어. 우리 묘사를 한번 배워볼까요? 묘사에는 두 가지 정도가 있겠죠. 성대모사, 행동묘사. 일단 성대모사 하는 법을 알려줄게. 굉장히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성대모사 개그맨들이 하는 거 아니야? 내가 해야 돼? 별로 뭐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자, 첫 번째로 내가 낼 수 있는 음역대가 어느 정도인지를 찾아야 돼요. 그런 거 한번 들어봤잖아. 너 목소리 뭐 닮았다 이런 거. 그러면은 그런 거와 관련된 음역대를 찾아보는 거야. 쭉 찾아보는 거야. 별로 안 비슷해도 돼. 느낌만 내면 돼. 예를 들어서 네가 오, 목소리 이선균 같으세요 하면은 코를 이렇게 막아서 봉골레 파스타 이런 거 해줘도 <laughs> 사람이 좋아요. 안 비슷한데 그냥 느낌만 살리면 돼요. 아, 이 사람의 목소리의 특징 이런 거. 막 성대모사가 보통 이제 개그맨들이나 연예인들이 하는 것처럼 와, 똑같아 이런 걸 하고 싶어 한다고. 그래서 아예 시도조차 못 하는데 별로 안 똑같아도 돼요. 비슷한 목소리를 여러 개 찾아가지고 궁점 때 목소리가 내가 잘 맞다 하면은 연달아서 한 3개 4개를 하는 거지. 안 비슷한 걸로. 아, 내가 솔저 해볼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내가 헤일로 마스터 치프 해볼게. 코타나! 그리고 연달아서 그냥 쭉쭉 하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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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다고. 고스트 해볼게. I'm waiting. 뭐 이러고. 똑같을 필요 없어. 똑같으면 좋지. 내가 할 수 있는 게 뭔지 찾아보고 엄청 쉽게 할 수 있는 거잖아. 예를 들어서 멀록이라든지 이거를 연달아서 해. 그런 거 좋아. 너 목소리 권상우 같다면 웃기지 마. 옥당은 따라. 전혀 안 똑같죠. 전혀 권상우 아니죠. 근데 그냥 권상우는 이미지가 있어서 웃길 수 있는 거야. 이것저것 계속 여러 가지로 우겨 넣으면 그냥 할 수 있어. 근데 이제 와, 목소리 권상우 같다 해서 진짜 권상우 목소리 완전 연습해가지고 <clears throat> 님들 저 권상우 비슷하다 하셔갖고 권상우 연습했거든요. 대한민국 겨우 다섯 거야 망한다고. 그냥 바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바로 툭 뱉으면 비슷하지 않아도 충분히 웃길 수 있어요. 쉬운 거를 연달아 하면 된다고 했죠. 자, 예를 들어서 멀록 성대모사를 조금 연습했어. 이런 거 했어. 그러면 그랑 비슷한 걸 또 하는 거야. 이제 멀록 샤먼, 뭐 멀록 전사 이렇게 연달아서 그냥 똑같은 거 비슷한 거를 세 개를 이어 붙여서 따다다다 하면 별로 안 비슷해도 오 한다고요, 사람들은. <laughs> 이미 첫 번째 게 살짝 비슷했으니까 그냥 쭉 듣는다고. 개인기 쉽죠? 상황을 이렇게 만들어서 하는 것도 괜찮아. 내가 스타크래프트 성대모사 몇 개 해서 Overlord 먼저 하는 거야. 했어. 그런 다음에 바로 비슷한 거 했어. Reaver, Dragoon 세 개를 이어서 하면은 이게 뭐야 하면서 웃긴다고. 아니 웃었잖아요. 웃기게 하면 되는 거야. 비슷할 필요 있어? 이게 함정이에요. 비슷할 필요가 없다고. 자, 내가 고스트 해볼게 한 다음에 상황을 쭉 이어가는 거야. 고스트만 하는 게 아니라 I'm waiting 했어. 별로 안 비슷하잖아요. I'm waiting 한 다음에 찡 Nuclear launch detected 피우피우피우피우 팡 이거까지 하는 거야. 오 한다고. 뭐야 꽤 비슷한데? 이런다고. 순간적으로 팍팍팍 하니까 상상도 못한 거. 내가 메딕 성대모사 해볼게 한 다음에 아! 이렇게 죽는 목소리를 한다든지 뜬금없는 거 갑자기 팍 이어서 해. 그러면 쉽게 우길 수 있습니다. 물론 뭐 목소리가 비슷하면 좋죠. 비슷비슷한 걸로 그냥 이어서 하세요. 내가 멀록 해볼게. 파이로 할게. 이게 뭐야 하면서 웃는다고. 듣자마자 따라할 수 있는 캐릭터들이 굉장히 많아요. 좀 비슷하네 한 거 하나만 찾아. 그 다음에 그런 비슷한 걸 세트로 쫙 이어서 해. 그러면 완전 기립박수까지도 받을 수 있어요. 행동묘사 넘어가 볼게요. 행동묘사까지 하면 진짜 금상첨화예요. 성대모사 내가 했어. 행동묘사 같은 거를 하는 거야. 진짜 쉬운 것들. 성대모사 목소리 들어가면서 따라하고 들어가면서 따라하고 막 그런 헛고생 안 해도 그거보다 훨씬 더 쉽게 웃길 수 있는 거예요. 행동묘사는 그런 거 있잖아. 상황을 내가 꼭 앉아있고 주목받고 이런 상황만 생각하지 말고 밖에 있을 때 행동묘사 같은 거 하면 되게 좋거든. 예를 들어서 되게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거 있잖아. C3PO 이런 거. C3PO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뒤뚱거리기만 하면 되잖아. 뭐 스타워즈를 아는 친구들이라면 내가 그루트 할게. 그래서 I'm Groot 하면서 이제 뒤뚱뒤뚱 거린다든지. 이거를 너무 부담스러워하니까 사람들이 잘 못하는 것 같아. 이렇게 쉽게 쉽게 하다 보면 내가 진짜로 잘하는 것도 찾을 수 있어. 이런 것도 되면 나 이런 것까지는 할 수 있겠는데? 하면서 하나둘 장기를 늘려갈 수 있단 말이에요. 한두 번씩 그냥 해보세요. 집에서. 이거 좀 쉽네? 한번 따라해볼 수 있겠는데 하는 것들 한번 그냥 따라해보세요. 따라해보고 별로 안 비슷하네? 왜 안 비슷한지 한번 찾아보고, 너무 어려운 막 누구 대사 같은 거 막 석양이 진다 뭐 이런 거 그런 거 연습하지 마세요. 백순두 세때 먹으라 이런 거 연습하지 말고 말 좀 이상하게 하는 친구들 있잖아. 디아블로 같은 거, 히오스의 디아블로 같은 거, 뭐 이런 거. 그리고 인물 같은 거 묘사할 때도 동작이 좀 특이한 친구들, 로봇 같은 거 하면 되게 쉽게 쉽게 웃길 수 있어요. 로봇 캐릭터들 좀 행동 좀 불편한 친구들, 장애인 이런 거 하지 말고, 내가 프로페서 X 해볼게 하면서 이러지 말고, 미친놈들이 가끔씩 그런 거 해요.